우리가 매일 똑같은 거에 대한 반복이잖아. 근데 그 반복되는 거에 좀 지칠 수도 있고 중간에 좀 힘들면 좀 쉬고 싶기도 하고 더 잘해야 될 때도 불구하고 에너지가 안 나오는 자극과 동기부여가 좀 떨어지는 시기가 있어. 기술적인 거나 어떤 노하우도 물론 좋은데 일단 그런 기술이나 노하우를 내가 매장에 적용하려면 내 뇌에 내 몸에 자극이 들어와야 돼. 내 뇌가 나한테 너 해야지 뭐하냐 바보같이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이런 자극을 줘야 되는데. 멤버십 안내사항입니다. 다점포왕TV 멤버십 회원이 되시려면 구독 후 옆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멤버십 회원은 비공개 영상과 프리미엄 자료, 사업 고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팀장님, 오늘은 어떤 일로 촬영을 잡은 거야?
이번에 또 신메뉴 출시가 있다고 하셔서 오늘 저녁에 매장 가신다고 하셨는데 지난번에도 신메뉴 출시하시지 않으셨나요?
<laughs> 기억하고 있었구나. 잊어졌으면 좋겠는데. <laughs> 지난번에 우리가 보양식 갑오징어 순댓국을 출시했었지. 근데 이제 출시하고 나서 판매량이 너무 저조해서 현재 메뉴를 뺐어. 보통 순댓국은 남자들이 주 타깃이다 보니까 그런 남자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메뉴, 좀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메뉴를 벤치마킹을 또 엄청 다녔지. 다니고 나서 우리식으로 좀 다시 재해석해서 최근에 출시한 게 있어. 근데 지금 반응이 폭발적이야. 엄청 좋아 반응 지금. 그래서 오늘 나도 한번 다시 메뉴 점검도 하고 고객의 입장에서 우리 메뉴를 다시 관찰하러 저녁에 또 매장에 갈 예정이지.
어떤 신메뉴인가요, 정확하게?
그 내장국밥이라고 혹시 들어봤어? 내장국밥 하면 또 남자들이 또 술을 바로 부르잖아. 일단 우리 신메뉴 명칭은 모듬 내장국밥이라는 거 하나랑 고사리를 집어넣어서 얼큰 고사리 모듬 내장국밥으로 만들었어. 우리가 명칭 보면 내장국밥 먹고 싶니? 모듬 내장국밥 먹고 싶니?
모든 내장국밥 우선 먹고 싶어요.
그지? 동일한 10,000원이라는 가격이라고 하면 모든 내장국밥 먹고 싶지. 우리 막 고깃집 가도 모든 세트 이렇게 종류별로 들어간 거 먹고 싶잖아. 그래서 우리 내장국밥에는 부속물을 더 넣어서 그렇게 메뉴를 만들었지. 기본적으로 머릿고기가 좀 들어가고, 그다음 곱창 많이 들어가고, 또 오소리 많이 들어가고, 또 기타 내장 부위 좀 더 들어가고, 뭐 그렇게 만들었지. 근데 판매량 집계해봤는데 높아 확실히. 보양식 갑오징어 순댓국 같은 경우는 지금은 뺐지만 다시 집어넣을 거야. 왜냐면 그거는 좀 홍보가 필요한 메뉴야. 너 갑오징어 순댓국 들어봤니?
처음 들어봐서 조금 거리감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식감이.
그치. 그 거리감이 아직 손님하고는 갭 차이가 난단 말이야. 적극적으로 먹게 하려면 우리가 막 할인 이벤트부터 해서 메뉴 홍보 기간이 좀 상당히 필요해. 근데 나는 출시하자마자 손님들한테 반응이 바로 있는 그런 메뉴가 우리가 하나 더 필요하긴 했거든. 그래서 이제 내장국밥을 집어넣은 거고, 보양식 갑오징어 순댓국은 몇 개월 뒤에 다시 좀 홍보를 적극적으로 해가면서 도입을 해볼 예정이야.
대표님은 항상 끊임없이 개선하고 노력하는 게 정말 존경스러운 부분인데 어떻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계속 유지하실 수 있으실까요?
이거 진짜 너무 좋은 질문이지.
우리가 매일 똑같은 거에 대한 반복이잖아. 근데 그 반복되는 거에 좀 지칠 수도 있고 중간에 좀 힘들면 좀 쉬고 싶기도 하고 더 잘해야 될 때도 불구하고 에너지가 안 나오는 자극과 동기부여가 좀 떨어지는 시기가 있어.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나는 좀 잘 유지하는 편이긴 한데 책에서 보면 성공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들이 있는데 책마다 얘기하는 게 다 다르거든. 어딘 7가지, 어딘 5가지, 어딘 12가지 막 이렇게 막 다 얘기하는 게 다른데 겹치는 건 3가지가 있는 것 같아. 책을 읽기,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운동하기. 한 이렇게 3개가 있어. 처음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왜 공통적으로 저 3가지를 하지? 그래서 진짜 책 읽으면 성공하나? 운동하면 성공하나? 근데 그런 줄 알았어. 근데 내가 이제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된 거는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그 행태를 꾸준히 유지하는 거? 그게 바로 그냥 성공하는 그 자기 관리의 비결인 것 같아. 책 읽는 것도 한 달에 한두 번 읽는 것도 지키기 힘들잖아. 근데 그거를 꾸준히 계속 읽는 거잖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쉬워, 어려워?
<laughs> 조금 어렵긴 합니다.
어렵지. 근데 매일 일찍 일어나는 패턴을 갖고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운동하는 거 되게 하기 싫잖아, 그것도.
예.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거를 몇 가지나 내가 계속 꾸준히 하고 있냐. 그게 뭐 4가지, 5가지, 6개 늘어나면 그 사람 정말 대단한 거지. 그런 사람들이 사업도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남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발휘해 나가는 게 아닌가 싶거든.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끈기를 위한 패턴을 갖고 있어. 너도 알다시피 나는 또 책을 읽잖아, 꾸준하게.
예.
그리고 책 읽고 강의도 하고, 또 나는 이제 꾸준히 동기부여 영상 유튜브 일부러 보거든. 기술적인 거나 어떤 노하우도 물론 좋은데 일단 그런 기술이나 노하우를 내가 매장에 적용하려면 내 뇌에, 내 몸에 자극이 들어와야 돼. 내 뇌가 나한테 너 해야지, 뭐 하냐, 바보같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자극을 줘야 되는데, 그래서 난 동기부여 영상을 진짜 꾸준히 봐. 세이노의 가르침 책 있어.
네.
그 책을 요약한 라디오북 같은 거 있거든. 뭐 그런 것도 보고, 아무튼 난 일부러 꾸준히 찾아봐. 그리고 나보다 사업 잘하는 분을 일부러 만나지. 일부러 만나서 조언을 꾸준하게 들어. 그러니까 나의 환경을 만드는 거지. 그리고 나는 너도 알다시피 지금 내가 살을 한 23kg 뺐잖아. 나도 원래 맨날 야식 먹고 모임 나가서 뭐 먹고 그런 거 좋아하는데 다 끊고 식단 관리를 그리고 내가 한 6개월째 지금 이상 하고 있잖아. 어쨌든 식단 관리도 뭐 살을 빼기 위해서 내 몸에 좋다 안 좋다 뭐 그런 거를 설명하려고 하기보다는 남들이 하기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하기 싫어하는 걸 내가 남들보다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지금 4가지를 얘기했는데, 그럼 내가 하기 싫어하는 걸 꾸준히 안 하는 사장들보단 내가 사업 더 잘할 수 있다, 기본값이 되는 거지. 내가 저 사람 못 이길 게 뭐가 있어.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패턴을 내가 많이 가졌는데 사업도 당연히 내가 더 잘할 수밖에 없지.
매번 고객 입장에서 관찰하고 무언가 매장에서 개선을 항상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 반면에 같이 일하는 매장 직원분들은 좀 피로도가 잘 못 따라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이걸 질문이라고 한 거에는 부정 패턴 때문에 얘기한 거거든.
네.
왜냐면 그런 직원들이 있다면 사장님이 그렇기 때문이야. 사장님이 그런 부정적인 태도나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거나 개선을 평소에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결국에 남아있는 직원들도 사장님하고 비슷한 패턴을 갖고 있는 직원이 남아있겠지. 나랑 이제 함께 장기간 이런 직원들이 있잖아. 이제 그런 친구들은 이제 이런 개선 패턴에는 이제 늘 익숙해 있어. 그러니까 그들도 이제 개선하는 게 우리 매장의 발전에 도움이 되고 또 우리 매장을 이용하시는 손님한테 분명 도움이 된다는 사고가 지금은 있겠지. 맨 처음엔 아니었겠지만 꾸준히 내가 수년 동안 그렇게 해오면서 고객들의 반응이 달라졌던 걸 같이 느꼈을 거고, 또는 이렇게 하는 게 실질적으로 우리 매출에도 도움이 됐다는 거를 끊임없이 느꼈을 거 아니야. 그러면서 바꾸려고 하는 의지, 개선하려고 하는 의지, 이런 의지를 이 친구들도 이렇게 계속 스며들지. 근데 그런 스며드는 와중 속에서 그게 싫은 사람은 나갔을 거고 그게 좋은 사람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그런 기준을 갖고 의도를 갖고 꾸준히 해오면 결국에는 그런 직원들만 남아있겠지. 그러면 매장엔 다 그런 사람들로만 채워지겠지.
모두 대표님의 분신들 같이 되는 현상 같은데요.
우리 매장에 오면 그렇게 느끼지 않니 근데? 이건 진짜 내가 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은 실패하지 않는 창업을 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 핵심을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핵심을 알려달라. 일단 한 가지만 먼저 딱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면 너무 길어져. 다음에 또 우리가 그런 항목들 내가 하나하나씩 얘기할 테니까 오늘은 한 개만 얘기할게. 일단 나는 실패하지 않는 창업이라는 건 좀 반대로 말하면 식당으로 오랫동안 돈을 벌기 위해서 갖춰야 할 어떤 요건을 물어본 게 아닌가 싶어. 어쨌든 우리가 창업이라는 걸 하는 건 장사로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잖아. 단순히 뭐 반짝 유행하는 거 잡아가지고 뭐 6개월, 1년, 2년 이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수억 원의 창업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런 마인드로 해서도 안 되고, 한 번은 운 좋게 잘 될 수 있어도 절대 그게 반복될 수가 없지. 로또도 너 계속 맞을 수 있어? 한 번도 못 맞는데, 그지? 창업도 똑같아. 한 번도 창업을 성공시키고 하는 건 어려운 거야. 자, 일단 좀 더 들어가면 나는 첫 번째 대중성 있는 아이템으로 창업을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야 지속성, 안정성 이 두 가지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럼 대표님 대중성 있는 식당이라는 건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쉽게 얘기하면 어느 상권에나 다수 존재하는 아이템이지. 예를 들어서 고깃집, 술집, 카페, 돈가스, 치킨집, 중국집, 초밥집, 우리가 하는 순댓국, 뭐 그 외 좀 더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이런 아이템, 이런 식당들은 어느 상권에 가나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몇 개씩 있잖아. 그런 게 나는 대중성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엄청나게 중요한 거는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 이게 제일 중요해.
두 가지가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수요와 공급이야.
수요랑 공급이요?
수요가 많다는 건 일반적으로 손님들이 많이 찾는 아이템이겠지. 그러니까 손님이 많이 찾는 거는 어쨌든 매출을 기본적으로는 잘 형성할 수 있는 조건에 해당하잖아. 또 우리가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좀 영업을 해나갈 수 있다는 그런 조건부에 해당하잖아. 근데 여기서 바로 또 연결해서 봐야 될 건 공급도 많은지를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돼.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동일한 아이템, 동일한 식당이 너무 과다하게 많은 사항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상권에서 수요가 되게 많아. 그래서 고깃집을 내가 차리려고 해. 근데 거기에 고기 공급도 많은 거야. 그러면은 매출액을 나 혼자 잘 쓸 수 있겠어? 아니면 우리 모두가 다 매출액을 분산해 먹을 수 있겠니?
다 쪼개 먹을 것 같습니다.
그치. 매출액을 다 쪼개 먹는 거야. 그러니까 매출액이 낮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면 그 상권에서 너무 오랫동안 자리를 잘 잡은 그런 고깃집만 매출 잘 낼 수 있겠지. 그래서 대중성 있는 아이템으로 우리가 창업을 해야 되는 건 정말 중요한데 수요가 많은지, 하지만 공급은 적정해야겠지. 아니면 적던가. 그치? 지금 보면 나는 딱 세 가지 아이템을 좀 얘기해주고 싶어. 고깃집, 술집, 카페. 이거는 지금 너무 과열돼 있어, 공급도.
왜 고깃집, 술집, 카페는 공급이 왜 이렇게 많고 과열되어 있을까요?
아, 그거는 딱 한 가지 이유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 20대에서 40대 초반에 창업하시려는 분은 대부분 고깃집, 술집, 카페를 창업하고 싶어해. 창업자가 너무 과다하게 몰리면 아무리 수요가 많다 하더라도 매출을 나 높게 쓰기도 힘들어지고 인테리어도 더 그럼 돈을 많이 써야 돼. 왜냐면 경쟁이 치열하잖아. 그러니까 카페가 자꾸 막 인테리어 더 많이 쓰거나 막 그렇게 해서 규모도 크게 막 이렇게 한 거 아니야. 그러면 메뉴 가격은 다운돼. 반면에 경쟁이 치열하니까 싸게 파는 거야. 지금 고깃집 봐봐. 싸게 팔잖아. <laughs> 반찬은 더 늘어나야 돼. 언제 우리가 옛날에 고깃집에서 명이나물 줬어. 지금 명이나물 안 주는 고깃집이 없어. 근데 되게 비싼 재료잖아. 우리 막 한 10년 전, 15년 전에는 진짜 반찬 많이 안 나왔어. 지금은 반찬 되게 많이 나와. 이게 경쟁이 치열해서 그런 거야. 그럼 뭐가 문제냐? 원가가 올라가, 재료 비율이. 그러니까 수익이 약화되는 거야. 카페가 치열해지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 스타벅스 같은 4,000원, 5,000원대? 그걸 고가라고 할게.
네.
그런 커피 값 경쟁자들이 많이 늘어났어. 근데 어느 순간 이디야처럼 중간 가격대로 또 내 가격이 내려서 들어와. 또 카페집들이 많이 생겼잖아. 근데 지금은 또 초저가로 막 들어와서 지금 엄청 싸게 팔잖아. 가격은 다운되는데 근데 커피 질이 나쁘냐? 그렇지 않아. 질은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게 나는 지금 고깃집, 술집, 카페라고 생각해. 특히 고깃집은 좀 지금 안타까운 상황이야. 경쟁도 과다한데 경기깔이 지금 어려운 상황이잖아. 그래서 그런 분들은 신조음이 창업을 하셔야 돼. <laughs> 뭐 아무튼 이거는 농담 반 진담 반이고 <laughs> 오늘 뭐 이 정도 하면 될까?
아, 예, 대표님 너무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그럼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